충주 지역은 성당 성가대 등과 관련해 코로나십구 확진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시는 신자들에 대한 전수검사에 들어간 가운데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격상하기로 했습니다. 보도에 정현아 기자입니다.
십일월 삼십일 오후 네 시 기준 충주 지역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마흔세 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. 시에 따르면 지난 주말 사이 여섯 명이 추가 확진됐고 삼십 일 열한 명이 무더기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이 중 지역의 한 성당 성가대와 관련해 일곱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상태입니다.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연달아 나온 충주의 한 성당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신자들에 대한 전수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시는 성당 밖에 진료소를 설치하고 코로나십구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. 지난주 주중과 주말에 이 성당을 다녀간 신자 등 약 사오백 명이 검사를 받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이처럼 지역 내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시는 십이월 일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 단계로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
우리 시에서는 앞으로 이 주간을 지역사회 N차 감염고리를 끊어야 할 매우 중요한 시간으로 판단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어제 정부에서 발표한 일 점 오 단계보다 더 상향된 이 단계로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
시에 따르면 이 단계로 격상되면 모든 모임과 행사는 백 인 이상 금지되며 음식점은 오후 아홉 시 이후 포장과 배달만 허용됩니다. 스포츠 관중 입장은 십 퍼센트, 종교활동 좌석수는 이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됩니다. 앞서 충북도는 일 일부터 도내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된 일 점 오 단계로 시행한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. 일 점 오 단계의 경우 백 인 이상의 각종 모임과 행사가 금지되고 유흥시설 오 종은 영업시간이 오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중단되며 종교활동은 좌석수의 삼십 퍼센트로 인원이 제한됩니다.
도민 여러분께서는 각종 모임과 행사는 연기하거나 취소하시고 당분간 최대한 집에 머물러 주시기 바랍니다. 아울러 타 지역 친인척, 지인과의 교류, 모임, 동호회 활동 등을 위한 방문과 타 지역 친인척 등을 초청하는 행위는 최대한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충주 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시는 마스크 착용과 외부 활동 자제, 이 미터 이상 거리두기 실천 등 방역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정현아입니다.